안녕하세요. 꿈이 가득한 거리입니다. 오늘은 고사성어 와신상담, 눌와 섬나무 신, 맛볼상, 쓸개담. 거북한 섭에 몸을 눕히고 쓸개를 맛본다는 뜻으로 원수를 갚거나 마음먹은 일을 이루기 위하여 온갖 어려움과 괴로움을 참고 견딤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여기서 섭은 잎나무, 풋나무, 땔나무 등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사기의 월세가와 십팔 사략 등에 나오는 이야기로 중국 춘추시대 오나라의 왕 부차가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장작더미 위에서 잠을 자며 복수의 일념을 불태웠고, 그에게 패배한 월나라의 왕 구천이 쓸개를 핥으면서 보복을 다짐한 끝에 부차를 패배시켰다는 데서 유래한 말입니다. 노래 들어보실게요. 오늘 고유어로는 웃음가마리, 웃음가마리. 남의 웃음거리가 되는 사람을 웃음가마리라고 하는데요. 유사어로 웃음거리. 예를 들면 실없는 짓을 하면 항상 웃음가마리가 되기 마련이다. 노래 들어보실게요.